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옛날부터 부모님이 주민등록번호를 함부로 알려주면 큰일 난다고 했는데 과연 알려주면 어떻게 되는 걸까? 일단 주민등록번호는 앞자리 6개, 뒷자리 7개로 총 13자리로 이루어져 있어. 앞은 알다시피 생년월일을 의미하고 뒷자리가 중요하거든. 첫 번째는 남자가 1과 3, 여자가 2와 4로 성별을 나타내. 두 번째와 세 번째 자리는 지역 코드를 나타내고 네 번째, 다섯 번째는 출생신고를 진행한 읍면동의 식별번호를 의미하지. 여섯 번째는 그 출생신고 당일에 몇 번째였는지 말하는 건데 보통 5명을 넘는 경우가 거의 없어서 한 자리 숫자면 충분하지. 마지막 일곱 번째는 오류 검증 코드인데 주민등록번호 앞자리를 포함해서 12개의 숫자를 특정 공식에 대입하면 딱 하나의 숫자가 산출되거든. 이게 위조 방지를 위한 식별번호가 되는 거야. 그럼 주민등록번호 하나로 내 생년월일과 성별, 구체적인 지역까지 특정할 수 있는 거고 이 숫자 자체가 우리나라에선 개인 식별 용도로 쓰는 거라서 유출되면 내 행세를 할 수가 있는 거야. 실제로 이름과 전화번호, 주민등록번호를 함께 알면 카드 내역까지도 뽑아낼 수 있다고 하거든. 이런 유출 위험 때문에 주민번호 대용으로 아이핀이라는 걸 새로 만든 건데 솔직히 이건 아무도 안 쓰.